안녕하세요, 프랑켄입니다. 자고 일어나는데 방어력이 갑자기 늘어나신 분 많이 계시죠? 평소 업데이트 확인을 잘 안하시고 게임을 하시는 분들은 이게 뭔 일인가 싶을 겁니다. 이번 업데이트로 아이템 옵션이 조정되었는데요. 기존에 희귀템이나 영웅템 세팅을 하셨던 분들이라면 하룻밤 사이에 방어력이 최소 오 방에서 십 방 이상까지 올랐을 겁니다. 엄청 개꿀이죠. 저도 하룻밤 사이에 방어력이 십 방이나 올랐습니다. 일단 방어력 스탯은 보여지는 스탯이기 때문에 뭔가 보는 맛이 있는데요. 영웅템으로 세팅을 완료한다면 백칠십 방 이상은 나올 것 같습니다. 빨리 영웅템으로 세팅을 하고 싶네요. 오늘은 어떤 템들이 스탯이 어떻게 변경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럼 전설템부터 빠르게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설템인 메이저 아르카나 로브, 기존보다 방어력 일 방, 그리고 모든 속성 증폭 오 퍼센트가 추가로 붙었습니다. Draconic Leather Armor, 변경된 스탯은 없고요. 오 강부터 모든 데미지 추가가 상승이 됩니다. 타락천사의 흉갑, 기존보다 방어력이 일 방이 추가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영웅템 아팔레어 갑주, 기존보다 방어력이 사 방이나 더 올랐고요. 강화 시 스킬 저항 추가가 상승이 됩니다. Absolute Tunic, 기존보다 방어력이 이 방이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악몽의 갑옷, 기존보다 방어력이 일 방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다크 크리스탈 흉갑, 기존보다 방어력이 이 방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Majestic Robe, 이것도 기존보다 방어력이 이 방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사반의 로브, 기존보다 방어력이 이 방이 추가가 되었고요. 엠틱이 십이 더 추가가 되었습니다. 폴리네의 흉갑, 기존보다 방어력이 일 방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네비트의 갑옷, 기존보다 방어력이 일 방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테르시의 로브, 기존보다 방어력이 일 방이 추가되었습니다. 잊혀진 영웅의 흉갑, 기존보다 방어력이 이 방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악마의 갑주, 기존보다 방어력이 이 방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고대 엘븐 갑주, 기존보다 방어력이 이 방이 추가가 됐고 최대 에이치피가 이백이 더 추가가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희귀템인데요. 푸른 늑대의 흉갑, 기존보다 방어력이 삼 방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풀플레이트 아머, 기존보다 방어력이 일 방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시르노인 흉갑, 기존보다 방어력이 이 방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아바돈 로브, 기존보다 방어력이 삼 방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전격의 레더메일, 기존보다 방어력이 이 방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심판의 갑옷, 기존보다 방어력이 일 방이 올랐습니다. 둠플레이트 아머, 기존보다 방어력이 삼 방이 올랐습니다. 다음으로 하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임페리얼 크루세이더 각반, 기존보다 방어력이 이 방이 추가가 되었고 reduction이 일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타락천사의 각반, 기존보다 스턴 내성이 삼 퍼센트가 추가되었고 silence 내성이 삼 퍼센트가 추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영웅 등급인 실렌의 숨결, 기존보다 방어력이 일 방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크리스탈 각반, 기존보다 방어력이 일 방이 올랐습니다. 빙결의 각반, 기존보다 방어력이 일 방이 올랐습니다. 잊혀진 영웅의 각반, 기존보다 방어력이 일 방이 올랐습니다. 화염의 각반, 기존보다 방어력이 일 방이 올랐습니다. 인내의 각반, 기존보다 방어력이 이 방이 올랐습니다. 다음으로 희귀 등급인 푸른늑대의 각반, 방어력이 기존보다 이 방이 올랐습니다. 악마의 계약, 방어력이 기존보다 일 방이 올랐습니다. 바실라의 껍질, 기존보다 방어력이 일 방이 올랐습니다. 심연의 각반, 방어력이 기존보다 일 방이 올랐습니다. 호즈 오브 둠, 기존보다 방어력이 삼 방이 올랐습니다. 심판의 각반, 기존보다 방어력이 이 방이 올랐습니다. 그리고 고급템인 스케일 각반, 기존보다 방어력이 일 방이 올랐습니다.
다음으로 장갑, 전설 등급인 Draconic Leather Glove, 기존보다 방어력이 이 방이 올랐습니다. 파그리오의 불꽃, 기존보다 방어력이 일 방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타락천사의 장갑, 기존보다 reduction이 일이 올랐고 스턴 내성이 삼 퍼센트가 추가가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영웅 등급인 축복의 장갑, 방어력이 기존보다 일 방이 올랐습니다. 악몽의 건틀렛, 방어력이 기존보다 일 방이 올랐습니다. Dark Crystal Glove, 방어력이 기존보다 일 방이 올랐습니다. Majestic 장갑, 방어력이 기존보다 일 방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야른 그레이프르, 방어력이 기존보다 일 방이 올랐습니다. 비전의 수호자, 방어력이 기존보다 일 방이 올랐습니다. 네비트의 글러브, 방어력이 기존보다 일 방이 올랐습니다. 테르시의 장갑, 방어력이 기존보다 일 방이 올랐습니다. 잊혀진 영웅의 글러브, 방어력이 기존보다 일 방이 올랐습니다. 악마의 건틀렛, 방어력이 기존보다 이 방이 올랐습니다. 고대 엘븐 건틀렛, 방어력이 기존보다 이 방이 올랐습니다. 스턴 건틀렛, 방어력이 기존보다 이 방이 올랐습니다. 인내의 장갑, 방어력이 기존보다 이 방이 올랐습니다. 그리고 희귀 등급인 푸른 늑대의 장갑, 방어력이 기존보다 일 방이 올랐습니다. 아바돈 글러브, 방어력이 기존보다 일 방이 올랐습니다. 아벨리우스의 건틀렛, 방어력이 기존보다 일 방이 올랐습니다. 신궁의 글러브, 방어력이 기존보다 이 방이 올랐습니다. 둠플레이트 건틀렛, 방어력이 기존보다 삼 방이 올랐고 기존에 있던 암흑속성 데미지 일이 삭제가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신발, 신발 같은 경우는 전설 등급은 뭐 변경된 게 없고요. 어, 영웅 등급부터 변경이 되었습니다. 악마의 부츠, 방어력이 기존보다 이 방이 올랐습니다. Dark Crystal 부츠, 방어력이 기존보다 이 방이 올랐습니다. Majestic 부츠, 방어력이 기존보다 삼 방이 올랐습니다. 네비트의 부츠, 방어력이 기존보다 일 방이 올랐습니다. 테르시의 부츠, 방어력이 기존보다 일 방이 올랐습니다. 칼리의 부츠, 방어력이 기존보다 일 방이 올랐습니다. 잊혀진 영웅의 부츠, 방어력이 기존보다 이 방이 올랐습니다. 고대 엘븐 부츠, 방어력이 기존보다 삼 방이 올랐습니다. 영생의 부츠, 방어력이 기존보다 일 방에 올랐습니다. 사신의 부츠, 방어력이 기존보다 일 방이 올랐습니다. 다음으로 희귀템인데요. Full Plate 부츠, 방어력이 기존보다 일 방이 올랐습니다. Drake Leather 부츠, 방어력이 기존보다 일 방이 올랐습니다. Divine 부츠, 방어력이 기존보다 일 방이 올랐습니다. 푸른 늑대 부츠, 방어력이 기존보다 이 방이 올랐습니다. 크롬비스트의 부츠, 방어력이 기존보다 이 방이 올랐습니다. 전격의 레더 부츠, 방어력이 기존보다 일 방이 올랐습니다. 심판의 부츠, 방어력이 기존보다 일 방이 올랐습니다. 둠플레이트 부츠, 방어력이 기존보다 이 방이 올랐습니다. 그리고 고급템인 상아탑 마법사의 부츠, 방어력이 기존보다 일 방이 올랐습니다. 다음으로 투구, 전설 등급인 Imperial Crusader Helmet, 기존보다 reduction이 이가 올랐고요. 스킬 데미지 내성이 오 퍼센트가 추가되었습니다. Major Arcana Circlet, 기존보다 방어력이 일 방이 추가가 되었고 스킬 데미지 증폭이 오 퍼센트가 추가가 되었습니다. Draconic Leather Helmet, 기존 원거리 데미지 이에서 모든 데미지 삼으로 변경이 되었고 강화 오부터 모든 데미지 추가 상승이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붙어있던 덱스 이와 위즈 삼은 삭제가 되었습니다. 타락천사의 투구, 기존보다 방어력이 일 방이 추가가 되었고 무기 데미지 내성이 오 퍼센트가 추가가 되었습니다. Dark Crystal Helmet, 기존보다 방어력이 일 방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Majestic Circlet, 기존보다 방어력이 이 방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네비트의 헬멧, 방어력이 기존보다 일 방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테르시의 Circlet, 방어력이 기존보다 일 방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악마의 투구, 방어력이 기존보다 이 방이 올랐고 무기 데미지 내성이 오 퍼센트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고대 엘븐 투구, 방어력이 기존보다 이 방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힐데그림, 방어력이 기존보다 일 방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희귀템인 푸른늑대 헬멧, 방어력이 기존보다 일 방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파일의 투구, 방어력이 기존보다 일 방이 올랐습니다.
심판의 투구, 방어력이 기존보다 일 방이 올랐습니다. 둠 플레이트 투구, 방어력이 기존보다 일 방이 올랐습니다. 다음으로 망토고요. 전설 등급인 네비트의 비츠 망토. 리덕션이 기존보다 일이 올랐고요. 스킬 데미지 내성 오 퍼센트가 추가로 붙었습니다. 영웅 등급인 드래곤의 비늘. 기존의 콘 일과 어질 일이 사라지고 스킬 데미지 증폭 오 퍼센트가 붙었습니다. 자켄의 망토, 방어력이 기존보다 일 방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침묵의 망토, 방어력이 기존보다 일 방이 올랐습니다. 셀리 호든의 날개, 방어력이 기존보다 일 방이 올랐습니다. 그리고 희귀템인 크롬비스트의 망토, 방어력이 기존보다 일 방이 올랐습니다. 그리고 고급템인 엘븐 미스릴 망토, 방어력이 기존보다 일 방이 올랐습니다.
여기까지 변경된 아이템들이었고요. 어떤 템은 스탯이 추가되기도 하고 스탯이 사라지기도 한 템들도 있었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가 자주 사용했던 아이템들 위주로 스탯이 올랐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매우 만족스러운 옵션 변경이라고 생각됩니다. 제가 전에 말했던 필수적으로 쓰는 아이템들의 가치가 점점 사라진다고 했었는데 이번에 옵션이 변경된 아이템들을 보면 과거에 우리가 썼던, 지금도 쓰고 있고 자주 쓰이는 템들 위주로 스탯이 올랐습니다. 어떤 게임이든 정석적인 아이템 세팅이 존재하고 필수적으로 쓰는 템들과 버려지는 템들이 존재합니다. 일단 필수적인 템들이 상향을 하면서 그나마 아이템의 가치를 유지할 수 있을 거라 보여지는데요. 리니지 투엠이 출시된 지 지금 삼백 일이 됐는데 그동안 유저들도 많이 빠지고 지금 남아있는 분들도 다른 대작 게임을 기다리시는 분, 할 거 없어서 하시는 분, 과금한 게 아까워서 하시는 분, 정말 재밌어서 하시는 분, 뭐 다양하게 있겠지만 제가 느끼기에는 한 고비를 넘기고 앞으로 좋은 업데이트와 운영만 잘 해준다면 그래도 장수하는 게임이 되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물론 패키지 나오는 건 어쩔 수 없지만 뭐 걸으면 되니까요. 전 영국 컬렉 걸은 지 오래입니다. 어차피 전투를 하는 것도 아니고 아이템 하나하나 업그레이드 하면서 게임하기 때문에 남들보다 조금 천천히 취미생활을 하는 게 정답인 것 같습니다. 그럼 마력석이 지금 종류별로 제작할 게 있기 때문에 이거 전부 다 제작을 한번 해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풍령의 마력석 지금 세 개, 세 개 제작할 수가 있는데 자, 한 번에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대성공! 오, 오, 대성공 두 개 떴네요. 이 마력석이 팔면은 꽤 비싸게 팔리죠. 지금 노광짜리가 구십 다이아, 대충 한 약 한 백팔십 다이아 벌었네요. 자, 나머지 암흑. 자, 암흑도 네 개 한 번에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대성공. 제발 대성공 떠라.
아, 암흑은 대성공 안 떴네요. 자, 나머지 지령. 지령은 지금 하나, 하나 있네요. 제발 대성공. 오, 대성공 떴네요. 이것도 구십 다이아에 팔리고 있습니다. 자, 수령. 수령 가도록 할게요. 자, 대성공. 제발. 에이. 자, 마지막 화령. 화령의 마력석. 제발 대성공 떠라. 에이, 아쉽다. 자, 지금 어, 지금 컬렉션이 지금 등록할 게 많은데 일단 이거 두 개 등록하면 스킬 저항 삼이 올라가겠네요. 그리고 대성공 뜬 거는 어, 팔지 아니면 이 연금술에 사용을 할지, 어, 일단 이거는 그대로 두고 두 개 더 채워서 연금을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마무리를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